예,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 먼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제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저는 이 철야예배 시간에 불 꺼져 있잖아요. 예. 우리 청년들, 여기 또 우리 찬양팀들 찬양할 때가 굉장히 은혜 받는 시간이에요. 너무 좋아요. 밤새도록 예. 이렇게 어두운 조명 아래서 찬양만 하면 좋겠어요. 근데 일단 불 켜지고 제가 여기 있으면 저는 긴장돼요. 예. 환해지고요. 아, 이 유목사님이 쓰시는 강단에 서가지고 말씀을 전한다는 자체가 <laughs> 너무 부담스럽고, 예. 오늘 어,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간구하며 기도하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면 오늘 밤에 우리 찬양하면서 받았던 그 은혜, 예, 그 그대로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는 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는 어, 목자, 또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그 심정으로 어, 오늘 우리가 잃어버린 양을 찾는 기도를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 한 주간 제일 많이 생각하고 생각나는 단어가 뭐였죠? 예. 저는 동기라는 단어였습니다. 저는 동기라는 단어가 일주일 내내 생각이, 지금까지 바로 저 앞에 앉아있을 때까지도 계속 동기라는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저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도 주일날 받은 말씀, 말씀 받고 나서 한 문장, 한 단어가 깊이 묵상이 될 수 있다면은 굉장히 좋은 기도겠죠.
어, 저에게 왜 동기라는 단어가 계속 생각이 났을까? 예, 그거는 제게 동기가 많았기 때문에, 제게 감춰진 동, 동기가 발견됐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예, 찔렸기 때문에 이 말씀이 제게 레마의 말씀이 동기. 아, 참 감사하죠. 예, 말씀을 통해서 발견되고 치유될 수 있는, 갱신할 수 있는, 응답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됐기 때문에 저의 동기는 어릴 때부터 제게 박혀있는 상처 속에서 나와진 거예요. 틀림없어요. 저의 나를 움직이는 모든 동기는 전부 어릴 때부터 제게 있는 열등 의식, 상처 이런 거에서 출발한 거예요. 그래서 불신자 때도 하나님 몰랐을 때도 저는 학교 가면 선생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잘 보이고 잘하려고 손들고 질문도 하고 공부도 잘하고 뭐 착하기도 하고 말도 잘 듣고 모범생 소리 듣고, 예, 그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예. 그 뭐 나쁜 건 아니죠. 뭐 그렇게 동기부여돼서 뭐 할 수 있다면 좋은 거지만 문제는 항상 기준이 사람이고 나였다는 게 문제예요. 그런데 어느 날 제 동기가 바뀌어진 사건이 일어났어요. 예. 어느 날 제 깊이 박혀있던 그 상처 속에서 나와지는 동기가 바뀌어지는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때 제 인생이 변화되는 전환점이 됐어요. 당연히 복음을 깨달은 날이죠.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게 임한 날이죠. 어, 이, 시, 이 시대에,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 유대인의 동기는 뭐였죠? 유대인들의 동기는 사도행전 일 장의 오 절 육 절에 나와 있어요. 이 나라가 어느 때쯤이면 회복되겠습니까? 지금 로마의 속국인데 어느 때쯤이면 해방이 되겠습니까? 예, 그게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동기예요. 예수님을 짜, 따라다니던 동기. 예. 그때 당시 이 유대인을 다스렸던 헤롯 왕의 동기는 뭐죠? 왕. 헤롯 왕의 동기는 뭐죠? 예. 유대인들의 마음을 예, 많이 사서 권력을 유지하고 싶은 그 동기. 예, 그거밖에 없어요. 정치인의 동기는 그거죠. 그래서 성전을 지은 거예요. 사십 년간. 사십 년간 성전 지어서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마음을 환심을 산 거예요. 그게 정치인의 동기예요. 그러면 로마의 동기는 뭐죠? 로마인들의 동기는 세계 정복이에요.
예. 이스라엘 나라를 속국 삼아서 많은 유익을 차지하고 인력, 자원 등등, 예, 세금도 받고, 예, 더 세력을 확장하고 확장하고 세계를 정복하는 게 이게 강대국 로마의 동기예요. 로마의 동기, 헤롯 왕의 동기, 정치인의 동기, 경제인의 동기, 그 속국된 이스라엘의 동기, 예, 모든 동기가 다 다르지만 뿌리는 창세기 삼 장이라. 나중심, 성공중심, 돈중심. 그렇죠? 예. 예수님이 베드로를 비롯해서 열두 제자 칠십 인을 현장에서 찾아서 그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그 제자들의 동기도 별 다르지 않아요. 예. 어떤 제자들은 나중에 천국 가면 누가 가장 큰 자입니까? 예. 그게 전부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각인됐던, 뿌리 내렸던, 예. 그게 박혀 있는 거죠. 가시처럼. 놀라운 사실은 이 베드로의 동기가 바뀌었어요. 이 제자들의 동기가 바뀌어졌어요. 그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동기도 바뀌어질 수 있어요. 예수님이 그 동기를 어떻게 바뀌었, 바꿨습니까? 음. 그래서 예수님이 자꾸 말씀을 하신 겁니다. 말씀을. 말씀을. 말씀을 하셨는데 세리나 이런 죄인들은 말씀을 들으러 예수님 앞에 나왔지만 바리새인들은 뭐 흠잡을 거 없나? 예. 찾으려고 말씀 앞에 나왔어요. 예. 메시지가 안 들어가. 근데 갈급한 자들은, 예, 갈급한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인생을 바꿔놨어요. 동기를 바꿨어요. 운명을 바꿔놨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의 동기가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바뀌어질 수 있어요. 그게 가장 큰 위로예요. 나에게 동기가 있음을 깨닫고 틀린 동기가 있음을 발견하고 틀린 생각이 있음을 발견하고 나의 모든 생각과 틀린 것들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는 순간 바뀌어질 수 있다. 그래 예수님은 제자들과 삼 년 동안 같이 사셨어요. 왜? 삼 년이라는 짧은 기간 가장 확실하게 동지, 동기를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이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함께 하시면서 현장도 가시고 복음 전하는 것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 삼 년 함께 하시는 공생애의 마지막 시간표 속에 드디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다 이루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십자가에서. 그걸로 게임 오버. 제자들의 동기는 완전히 바뀌어버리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잡혀가시던 날 밤에 많은 사람들이 도망갔어요. 베드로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무서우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실 때 제자들의 마음과 생각이 치유되기 시작하고요. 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예. 오직 그리스도로, 네. 오직 하나님의 나라로, 오직 증인으로, 오직 세계복음화로 바뀌기 시작해요. 기적이죠. 어, 어부, 가난한 갈릴리 출신들의 그 사람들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무식하는, 무식한 그 어부들의 동기가 과연 바뀔 수 있겠습니까? 예. 그러나 바뀌었어요. 어느 정도로 바뀌었냐? 예. 베드로가 법정에서 사형 심판을 받고 이제 죽어야 될 판인데, 예, 담대하게 천하인간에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예, 그렇게 말할 만큼 바뀌었어요. 예. 어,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동기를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십니다. 예. 저와 여러분의 부끄러운 동기를 하나님의 것으로 바꿔놓으신다니까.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 그 예수님이 그 십자가 사건은, 예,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은 고난처럼 보이지만 창세기 삼 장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신 영원한 축복이죠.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신 유일한 사건이고 지상 최대의 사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잃어버린 자를 찾아야 되는데요. 잃어버린 자를 어떻게 찾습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건데, 영혼 구원, 어떻게 잃어버린 자를 살리고 찾겠습니까? 예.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겠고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겠어요? 근본 문제를 아는 사람이죠. 근본 문제. 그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처음 교회를 갔는데요. 어, 일 년 만에 제가 이제 교역자가 된 거예요. 교회가 작았어요. 그러니까 주일학교를 맡겨놓은 거예요. 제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예, 잘해야 되겠다. 성공해봐야 되겠다. 예, 이 생각밖에 안 들었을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나쁘다 하기 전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니, 내가 근본 문제를 모르는데요. 교회를 갔지만, 예, 교회를 갔지만 인간의 문제를 모르는데 어떻게 답을 줍니까? 예, 그러니까 근본 사명, 방법도 동기도 다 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게, 아니 세리들이랑 왜 밥을 먹고 왜 너희 스승은 저 죄인들이랑 함께하고, 절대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예. 죄인이니까. 그런데 뭐라고 하셨습니까? 죄인이 아니고 잃어버린 양이요. 예. 집 나간 아들이 죄인이 아니고 잃어버린 아들이에요. 이 눈이 열린 겁니다. 이게 열린 거예요. 처음에는 베드로도 제자들도 이 눈이 안 열리니까, 그렇죠? 방법이 틀리고 동기가 틀릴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첫 번째 동기를 바꿔놓고, 그리고 모든 제자들이 탁상이 아니라 현장으로 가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앉은뱅이가 있는 성전 미문의 현장으로, 저 버려진 땅 사마리아의 현장으로, 사람들에게 귀신이 붙어있는 저 사마리아의 현장으로.
이방인들이 갈 길을 몰라 방황하고 있는, 한 번도 복음 듣지 못한 저 이방인의 현장으로 하나님 계속 하나님이 쓰신 일꾼들을, 제자들을 현장으로 계속 몰아요. 그 현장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이게 보이는 거 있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 불신자는 그죠? 백 퍼센트 신분이 마귀 자녀라. 그 눈이 열린 거예요. 에베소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니까 신분이 마귀 자녀니까 돌 보고 나무 보고 절하고 제사 지내고 굿하고 점치고 귀신 섬겨요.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라. 그게 뭡니까? 분명히 성경에 귀신과 교제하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 모르고 사단에게 잡혀가지고 원죄 아래 귀신 섬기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마가복음 오 장에 거라사인 지방에 귀신 들린 자처럼요. 정신문제, 처음에는 노이로제, 처음에는 불면증, 그러다가 우울증, 악몽, 뭐 히스테리, 뭐 공황, 장애, 두려움, 그러다가 거의 끝단계에 가면은 귀신 들리는 거예요. 예. 이 성경에만 있는 얘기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요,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고 천사였는데 타락했단 말이에요. 이 성경에만 있는 존재, 이 정체를 폭로해 놓고 있다는 거예요. 이 영적 사실을 모르니까 전부 뭐냐? 세례 요한이라 합니다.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예. 예수님을 다 틀리게 보고 있는 겁니다. 구제운동으로, 박애주의로, 사회주의로, 선행으로, 예, 윤리로, 도덕으로. 그리고 현장 가보니 유대인들은, 성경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은요, 전혀 그리스도를 몰라. 여러분 가보세요. 현장에 가보세요. 교인들이 그리스도를 몰라요. 교회 다니는 기독 신자들이 그리스도를 잘 모른다니까요. 예. 당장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예. 그러니까 이런 걸 자꾸 보다 보니까는 동기가 바뀌는 거지요. 예. 우리 교회에 오세요가 아니고 그 자리에서 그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 절대성, 필연성, 당연성을, 그리스도라야만 되는 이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뭐죠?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니라. 예. 성경이 말하고 있는 노아 시대에 숨을 쉬고 있는 생물은 싹 쓸어버렸던 그 홍수 심판 이후에도 마귀는 남아있는 거예요. 마귀는 남아있어요. 예. 사람들은 악한 자는 다 죽었는데 마귀는 남아있어요. 홍해를 건넜는데도, 애굽에서 나왔는데도 마귀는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끝납니까? 예. 지구 종말, 주님 오시고 이 마귀는 지옥에 영원히 갇힙니다. 그때까지는 발악을 하면서 활동하고 있다니까. 이 땅의 문제는 영적 문제라는 사실을 성경에 말하고 있는데 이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아니어도 되는 겁니다. 그 동기를 가지고는 절대로 로마도 이길 수 없고 로마도 살릴 수 없고 이스라엘도 살릴 수 없고 나라도 살릴 수 없고 가문도 살릴 수 없고 현장도 살릴 수 없는 거죠. 근데 방주운동 그 노아도 시간 지나면서 또 잊어버려요. 아브라함을 불렀는데 또 잊어버려요. 또 노예됩니다. 그 말은 활동을 하고 있는 이 사단이 자꾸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 피언약을 희미하게 만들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모든 육체의 동기가 그리스도가 아니게 만든다 이거죠. 저는 한 주간 이 동기라는 단어를 붙잡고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첫 번째는 부끄러웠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그리스도를 붙잡는, 올바른 동기를 붙잡는, 십자가의 언약을 붙잡는, 잃어버린 양을 찾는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회복하는 이런 시간이 되었어요. 그렇다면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밤에 잃어버린, 차, 잃어버린 자를 찾는 기도를 할 수 있다. 그리스도 아니면 안 돼요. 이 인간의 근본 문제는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 마귀의 일을 멸하신 이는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죄에서 우리를 해방할 자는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어디서 찾습니까? 윤리나 동기로 못 찾아요. 저희 교구에 새신자가 오셨는데 약국을 하신다는데 그렇게 불면증 약을 찾는 사람들이 너무 많대요.
불면증 약을 찾는다는 말은 잠을 못 잔다는 거겠죠. 잠을 못 잔다는 말은 시달리는 거죠. 행복이 없는 거죠. 예. 현장에 가보니 교회 다니는 교인은 그리스도를 모르고 불신자는 빠져나올 수 없는 사단의 열두 가지에 딱 묶여있고, 그 낙심하고 복음 모르는 종교인과 불신자를 살려야 될 교회는 힘이 없고, 이스라엘과 로마와 똑같은 상황이래요. 그래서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예, 여러분. 아, 오늘 밤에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마음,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삼십팔 절에 추수할 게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 얘기를 하시면서 음, 유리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애통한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셨다고 했어요. 그 예수님의 탄식이죠. 예. 헤롯의 동기는, 헤롯이 성전을 지은 동기는 사람 앞에 사람의 마음을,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거였잖아요. 그런데 느헤미야의 마음은 그런 마음으로 성전 회복을 위해 기도한 게 아닙니다. 에스라, 느헤미야는요, 그발강가에 앉아서 왜 옷을 찢고 회개하며 금식하며 기도했냐면요, 왜 눈물 흘리며 기도했냐면요, 성전이 불타버렸고 성읍이 무너졌고 황폐해진 거, 그건 이스라엘의 책임이요, 교회의 책임이요, 지도자의 책임이요, 우리의 책임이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성전을 재건하고 성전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예. 느헤미야의 마음과 헤롯의 마음은 완전히 다릅니다. 동기가 다릅니다. 근데 저를 비롯해 많은 분들이 자꾸만 헤롯 비슷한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사람의 기준, 사람의 앞에, 사람 때문에, 사람을 의식하는 이런 게 자꾸 자꾸 올라온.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 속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동기를 바꿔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동기를 깨끗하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영안이 열려요. 동기가 바뀌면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의 것이 보여요. 죽어가는 자가 보여. 예. 죽어가는 영혼이 보여요. 전도는 절대 방법이 아니에요. 예. 전도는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예. 전도는 전략 이전에 전도자의 마음이에요.
그게 보여요. 예. 저 죽어가는 자 다 건져내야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회복되는 거죠. 그게 최고의 기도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밤에 그 기도가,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에 성도님들이 육천오백 명 정도 재적 인원이 되는데 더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숫자는 아니겠지만요, 그 정도 되는데요. 잃어버린 양들이 너무 많아. 제가 맡은 교구에도 보면요, 많아요. 예, 굉장히 많아요. 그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 영혼들을 향해 잃어버린 우리 렘넌트들, 아직 교회 예, 예배 올 수 없는 그런 연약한 믿음 때문에 어려움 당하고 있는 분들 놓고 기도해야 되겠죠. 특히 예, 저 현장에 있는 불신자들 놓고 기도해야 되겠죠. 예, 사단에게 잡혀있는, 마귀에게 눌려있는, 지옥 배경 속에 있는, 정말 현실에 집착하며 육신의 고통 속에 있는 자들, 원인도 모르고 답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죠? 그게 우리의 근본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제자들을 감람산에 불러놓고 사십 일 동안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일, 근본 사명, 예. 그걸 회복해야 됩니다. 예. 현장을 보는 눈이 열리면 하나님의 나라 보입니다. 예. 진짜 응답은 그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랬다. 그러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어, 이 고난이 여러분에게 있는 크고 작은, 또 현장에 있는 많은 분들의 크고 작은 문제들이, 그 고난들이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모든 원죄, 재앙, 지옥, 사단 권세 빠져나오는 영원한 축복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오늘 이 밤의 기도가 그런 응답을 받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